안녕하십니까, 태백빌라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빌라는 준신축빌라, 이천십칠 년에 준공된 빌라로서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오 층 건물의 오 층입니다. 그리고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입니다. 해가 지는 것 외에는 채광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. 준신축 건물이고 육 년 된 빌라입니다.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베란다 하나, 거실이랑 주방이랑 일자형 구조입니다. 냉장고는 두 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육 년이 된 빌라지만 상당히 깔끔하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메인 욕실입니다. 이거 안방이고요. 안방에는 보조 욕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보조 욕실에서는 간단한 샤워 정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반적으로 나오는 매물에 비해 이 빌라는 두 평 정도 큽니다. 저희 안산 태백빌라티비는 구옥, 준신축, 신축 다양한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객님이 원하시는 금액에 맞춰서 집을 보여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문의 주시고 항상 저희 태백빌라티비를 시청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